없대연봉의 쿠팡 플렉스 체험기. 지금은 토요일이에요. 이제 딱 일주일 된 것 같아요. 이거 한지. 어, 현지 시간 한 시 이십이 분이고 한 시 반까지 입차를 하는 건데 어제랑 마찬가지로 대기표를 받았어요. 차가 많은가 봐요. 근데 안쪽을 쓱 보니까 플렉스하는 차량보다는 이제 쿠팡맨, 쿠친, 쿠팡 친구죠. 쿠친 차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쿠친이 먼저 빠지면 그 다음에 이제 플렉스가 입장을 하는 건가 봐요. 자리가 없다고 대기표를 받아서 물류센터 한쪽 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. 일주일 정도 해보니까 느끼는 게 우리가 자고 있는 이 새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. 사실 어제는 할당된 물량을 전부 채우지 못해서 백업을 받아가지고 했습니다. 담당자분이랑 얘기해보니까 그 지역이 저희가 관할하는 지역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어려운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 다 어, 스스로 완료를 하지 못하고 백업을 받아서 완료를 하는 곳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래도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한 건 맞다고 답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되나 하고 있지만, 그래도 가급적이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숙달을 하는 게 또 좋을 것 같고요. 새벽에 어떤 할머니를 만났어요. 근데 할머니가 정신적으로 아프신 분 같더라고요. 막 물건을 나르는데 저를 쫓아오면서 막 헛소리를 막 하시는데 처음에는 무시했어요. 근데 결국에 나중에는 저를 쫓아오더니 제 차를 막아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실 아 이거 사고 나겠다 잘못하면 이런 생각에 좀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. 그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리자면, 제가 물건을 나르는데 어떤 집에서 나오더니 저를 뻔히 쳐다보더라고요. 근데 뭐 사람이 지나가면 쳐다볼 수 있는 거니까 무시해 처음에는 아무 신경 안 썼습니다. 하지만 갑자기 어느 순간 저한테 뭐라고 막 중얼중얼 거렸어요. 근데 중얼중얼 거렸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나한테 한 말인가? 헛소린가? 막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신경 안 썼는데 조금 더 지나고 나서 그래서 또 만났어요. 근데 갑자기 그때 저한테 달려오더라고요. 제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길거리에서 제 앞으로. 그래서 급격하게 차를 세웠죠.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창가 쪽으로 다가오더니 문을 똑똑똑 하면서 문 열어봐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쳐다봤어요. 근데 아 여기서 문을 열고 저 할머니랑 실랑이를 하면 시간이 지체될 것 같아가지고, 또 뭐 젊은 사람이었으면은 저도 필요에 따라서는 싸우기도 했겠지만 또 할머니랑 또 뭘 싸웁니까? 그래서 그냥 무시했어요. 괜히 창문을 열면 시비가 붙을 것 같아서 그냥 무시하고 갔어요. 그랬더니 이제부터는 저를 쫓아오대요. 근데 제가 뭐 할머니를 떨치려고 제가 원래 예정지보다 더 멀리 가기에는 지금 시간이 너무 아깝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다시 차를 세웠습니다. 원래 이제 다른 지역에 배송을 하려고 거기까지 쫓아와서는 갑자기 저를 다시 막았더니 막 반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내가 처음부터 니 다 봤는데 어디서 어 저런 트럭도 아니고 승용차로 개조를 해가지고 택배하는 거 이거 불법이라고 어 이렇게 하면은 니네 다 끌려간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아 그냥 대꾸도 안 했어요. 대꾸 안 하고 제 할 일을 계속 했는데 계속 제가 이제 할머니를 무시하니까 자기도 열이 받았나 봐요. 열이 받았는지 갑자기 저한테 자기 왜 쫓아오냐요. 자기한테 무슨 해코지를 하려고 진짜 쫓아오는 거냐요.
할머니한테 해코지 하는 거 아니고 저는 그냥 제 할 일을 하는 겁니다 했거든요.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. 자기 납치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. 사실 어이가 없어서 대꾸도 안 했어요. 근데 자꾸 쫓아오는 거예요. 시비를 걸려고 그러고. 그래가지고 할머니 그냥 가세요. 저 지금 바빠요. 그 이러시면 경찰 부를 수밖에 없어요. 이랬거든요. 그랬더니 나는 이 세상에서 경찰이 무서운 사람이 아니야 이러는 건데, 아, 할머니 그냥 빨리 가세요. 저 지금 많이 바쁩니다. 그렇죠. 그랬더니 나는 경찰보다 네가 더 무서워 이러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할머니하고는 도저히 이 말로 안 되는 사람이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무시했어요. 그랬더니 물건을 이제 배송하고 보니까 없어졌더라고요. 와, 이 새벽에는 확실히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긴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칫하다가 진짜 사고 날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새벽에 사건 사고들이 많은 거구나 라는 거를 사실 느꼈습니다. 가급적이면 새벽에 돌아다니지 않는 걸 권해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물건을 받으면 또 열심히 배송을 할 거고요. 금요일날 플렉스를 끝내고 제가 하루 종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. 그래서 많이 졸린 상태거든요. 오늘 일을 좀 빨리 끝내면 집에 가서 자고 영상 편집도 해야 되는데 편집하다 보면은 졸려서 그냥 뻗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좀 파이팅해서 오늘도 성공적인 플렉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오늘 물건은요, 무려 백사십오 개를 받았어요. 지금 저는 매우 긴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어저께 백십일 개 못 돌려갖고 지원을 받았는데 백사십오 개 할 수 있을까? 그래도 어제보다 한 시간 정도 빨리 출발한 건데 최대한 돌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긴 말하지 않고요, 집중하겠습니다. 일단 벌써 옷도 벗었어요. <laughs> 화이팅! 현재 시각 일곱 시 정각입니다. 일을 딱 마쳤어요. 오늘 백사십 개 넘게 받았는데 결국에 삼십 개 정도 다른 분에게 드렸습니다. 이게 제가 이제 일을 잘한다고 담당자분이 저를 좀 많이 챙겨주신 거였어요. 근데 많이 챙겨주시다 보니까 지역의 범위를 너무 넓게 주셔가지고 완전 난이도를 헬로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사실 오늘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 일곱 시까지 뛰어다녔어요. 단 한 번도 쉬지 않고. 그래서 계속 호흡을 차에 탈 때만 앉아 있었던 거고 무조건 뛰어다녔거든요. 와, 근데도 시간을 겨우 맞추네. 오늘 상당히 <laughs> 힘들었던 날이고요. 와, 이렇게 돈 벌기가 힘듭니다. 쿠팡뿐만 아니라 택배 일을 하시는 분들 참 대단하시네요. 매일매일 이렇게 새벽에 이런 일들을 하셨다는 거를 보고 택배가 하루 이틀 늦게 와도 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썼어요. 근데 참 새벽에 데드라인 맞추려고 정말 뛰어다니는 모습을 제가 이제 직접 해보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게 되면 천천히 하면 되는데 몇 시까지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촉박합니다. 저 오늘 하루 종일 화장실 오줌도 못 쌌어요. 오늘 체력 회복 물약이라고 그 음료수 한 잔 마실 여유도 없이 진짜 뛰어다녔거든요. 근데도 사십 개 정도를 못 해가지고 다른 분에게 드려야지만 했을 정도로 빡셌습니다. 다행히 잘 마무리는 했고요. 너무 어려운 코스를 주셨다고 오히려 죄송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거는 제가 그만큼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못한 거라 반성 많이 하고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해 보겠습니다. 사실 오늘도 새로운 지역이어가지고 사실은 동선도 잘 모르고 그랬던 것도 있었어요. 왔던 지역이면 어느 정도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아파트가 반이었거든요. 근데 아파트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. 정말로. 약간 육체적으로는 쉬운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단점이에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저는 오늘 들어가서 또 좀 쉬었다가 또 제가 해야 될 일들 하고, 오늘 토요일인데 또 주간에 일을 하러 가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. 현재 시각 십사 시 오십팔 분 물건 다 실었는데요. 오늘은 물건이 적네요. 다 합쳐서 칠십 개밖에 안 돼요. 금방 돌릴 것 같습니다. 오후에는 좀 편하게 일을 끝낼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편하려고 이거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빡세게 해야 되는데 물건 이거밖에 안 되네요. 빨리 이동을 해서 빨리빨리 돌려버리고, 오늘은 사실 토요일이기도 하니까 집에서 맛있는 거 사갖고 따뜻하게 보일러 틀어놓고 그냥 잘랍니다. <laughs> 자, 그럼 파이팅!